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최근 있었던 가장 즐거웠던 일을 생각해 주세요. 없다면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저는 소울님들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다섯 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일, 오, 사, 삼, 이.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오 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Sword, 왕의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칠 번 The Chariot, 전차 카드가 나왔네요. 네, 어, 여기에 있는 이 오 번 칼 카드 같은 경우는 패배자 카드라고 일명 불리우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어떤 실패나 상처나 사람에 대한 어떤 실망이나 배신, 어, 예상치 않은 큰 변화가 있을 때 이 오 번 칼 카드가 나와요. 그러면, 어, 소울님께 이런 느낌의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 원했던 것이 다른 방향의 결과가 나왔다던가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실망을 했다던가. 그런데 깜짝 행운이 뭐냐면 오히려 그것 덕분에 소울님이 왕의 칼을 든 카드가 되고 칠 번 The Chariot, 전차 카드가 된다는 거거든요. 이 두 장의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설명을 드리면 왕의 칼 카드는 칼이라는 것이 전문성을 의미하고요. 이성적이고 냉철함을 의미합니다. 왕은 가장 높은 단계예요. 그러면 전문가 중에 전문가고 굉장히 냉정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칠 번 The Chariot, 전차 카드는 일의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앞으로 치고 나가는 힘이 굉장히 좋을 때 나오는 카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소울님이 어, 어떤 뭐 이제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인간관계든 아니면 소울님의 일이든 아니면 뭐 어떤 이동이든 소울님의 계획이나 마음과 좀 다르게 돼서 속상하거나 아니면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좌절했던 일이 있다면 오히려 그것 덕분에 그 뒤로 오는 훨씬 더 좋은 기회가 깜짝 행운으로 올 텐데, 그 깜짝 행운은 어떤 식으로 소울님에게 작용을 할 거냐면 소울님이 하고 있는 일에서 소울님의 어떤 격을 더 높여주거나 아니면 소울님이 하고 있는 일의 어떤 속도를 훨씬 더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 깜짝 행운의 전화위복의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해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Ace of Cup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하늘에서 손이 나오죠. 그리고 물이 넘치죠. 물이 감정을 의미하거든요. 일, 에이스 일 번은 새로운 시작이에요. 소울님의 감정이 다시 넘치게 되는, 넘친다는 건 이제 내가 기대가 되고 설레고 그 다음에 어, 만족감이 있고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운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오 번 칼 카드 같은 경우는 감정적으로 좌절의 느낌이라면 이 Ace of Cup 같은 경우는 감정적인 어떤, 어, 새로운 기대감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은 소울님의 아마 일적일 겁니다. 네, 일적으로 내 기대감을 갖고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나 혹은, 어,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네, Dedicate. 올인하세요. 확신이 생겼다면 전력을 다해보세요. 큰 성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소울님의 어떤 좌절했던 마음, 아니면 실망했던 마음, 부정적인 마음, 이거는 새로운 어떤 깜짝 행운이 왔을 때는 바로 접어들고, 접어두고 정말 냉정하게 판단해서 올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은 큰 성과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기 있는 이 메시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살다 보면 너무 갑작스럽거나 절박해지는 순간을 만나게 돼요. 그 순간 누군가 공감해주고 괜찮을 거라고, 잘 풀릴 거라고 말해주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특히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전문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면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희망이 되죠. 저는 운 전문가인데요. 제가 소울님께 한마디 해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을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십일 번 저스티스, 정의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구 번 컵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이십일 번 The World 카드가 나왔네요. 네, 어, 여기에 있는 이 십일 번 저스티스 정의 카드는 자세히 보시면 저울과 칼을 들고 있습니다. 저울과 칼은 우리 법원에서 볼 수 있는 상징물이죠. 어, 법적인 어떤 문제 혹은 계약, 뭐 문서, 서류와 관련된 그런 일이 지금 소울님이 있다면 그것이 구 번 컵 카드, 여기 있는 이 사람 어때 보여요? 편안하고 만족스러워 보이죠? 네. 어, 내 마음에 흡족할 정도의 결과로 이십일 번 The World 카드 잘 매듭이 지고 마무리가 되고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십일 번 저스티스 정의 카드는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뭐 부동산을 지금, 어, 매매하셔야 되는 분이라면 그 거래가 만족스러울 정도로 잘 될 거고, 혹은 실제로 어떤 법적인 어떤 공방이 있는 분은 내 만족스러울 정도로 그것이 잘, 어, 공방이 마무리가 될 거고, 혹은 어떤 계약이나 뭐 계약이라는 거는 사업하시는 분이 어떤 물건의 계약도 있지만, 어, 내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고용 계약도 있습니다. 고용 계약이나 이런 면에서도 좀 원만하게 내가 만족할 정도의 수준으로, 어, 매듭이 잘 지어질 겁니다. 근데 여기서, 어, 그런 어떤 깜짝 행운이 있을 텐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구 번 컵 카드가 사실 중요해요. 자, 십 번 컵이 아니라 구 번 컵이거든요. 소울님이 내가 원하는 것이 만약에 십이었다면 구 정도 되는 선에서, 어, 마무리를 잘 짓고, 어, 잘 이렇게 매듭을 지을 수 있다면 그 지점에서 딱 만족하고 매듭을 짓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것으로 저는 이 구 번 컵 카드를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은 내 마음에 구십 퍼센트 정도 들 정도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 있을 만한 행운이 있을 건데 그때 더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딱 마무리를 잘 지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십일 번 The World 카드 같은 경우도 메이저 카드인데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나오는 메이저 카드라 그래서, 어, 여지를 두지 않는 겁니다. 딱 하기로 하고 마음 먹었으면 거기서 깔끔하게 매듭을 짓고 딱 이렇게, 어, 끝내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지를 두면 안 된다라는 것도, 어, 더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Page of Wands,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어, 새로운 시작을 의미해요. 그리고 나무가 이제 불, 열정이거든요. 그래서 내 마음에 이제 열정이 새롭게 시작된다라는 것도 의미해요. 그리고 나무가 또 일을 의미하기 때문에 일의 시작도 의미해요. 그러니까 소울님께서는 기존의 것을 더 이어가거나 아니면 그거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잘 마무리가 되고 매듭이 지고 되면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하시거나 아예 새로운 거를, 어, 시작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여기 이 이십일 번 The World 카드가 끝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소년의 나무 카드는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언가가 끝나면서 시작하는 그런 어떤 소울님에게는 챕터가 넘어가는 그런 시기이고 거기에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할 만큼의, 어, 결과는 깜짝 행운이 만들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더 이어나가서 완성시킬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Prepare. 준비하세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준비하세요. 나의 시기가 옵니다. 네, 소울님이 이제 준비를 아주 꼼꼼하게 잘 하시면 되고요. 나의 시기는 곧 옵니다. 오늘의 주제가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이었기 때문에 곧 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래 기다리는 건 아니지만 기다리는 동안 다시 한번 체크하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살다 보면 너무 갑작스럽거나 절박해지는 순간을 만나게 돼요. 그 순간 누군가 공감해주고 괜찮을 거라고, 잘 풀릴 거라고 말해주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특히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전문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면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희망이 되죠. 저는 운 전문가인데요. 제가 소울님께 한마디 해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십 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이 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네, 여기 보시면 십 번 나무 카드. 여기는 이 사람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하지만 열 개의 나무를 단 하나도 놓치지 않고 꽉 끌어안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내가 놓지 않고 정말 책임감 갖고 그 다음에 어, 의지를 갖고 내가 끌고 온 일이 있을 거예요. 소울님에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지쳐서 이걸 놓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그것에 대해서 이 교황 카드가 인정해주고 보상해주고, 뭐 만약에 이것이 이제 계약이라면 계약해주고, 어, 이렇게 돌, 돌, 보살펴주는, 돌봐주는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 이렇게 서로 상호 협상하고 그 다음에 소통하고 균형을 이루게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첫 번째는 의사소통이라고 해서 연락이 닿거나 거기서 이제 계약을 하거나 협상을 할 때 나오는 카드입니다. 그러면 이 세 장으로 봤을 때 소울님에게 있을 조만간, 어, 깜짝 행운은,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은, 행운은 내가 힘겹게 정말 노력하고 버텨왔던 일에 대한 적당한 수준의 어떤 보상이나 계약이나, 어, 좋은 소식을 소울님에게, 어, 줄 수 있는 그런 행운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주의를 조금 더 하셔야 될 거는, 어, 조금만 더 견디시면 됩니다. 어, 십 번 나무카드 정도 되면 아, 이거를 놓을까라는 고민도 하실 텐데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되고, 교환 카드가 의미하는 거는, 어, 가장 권위가 있고 공신력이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교환 카드 정도 되면, 어, 소울님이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거나 아니면, 어, 좀 불안하거나 하는 상대나 회사가 있다면 그건 아닌 거예요. 교황은 정말 누가 봐도 확실하고 공신력이 있는 사람이나 회사입니다.
네, 의사결정하는데 도움이 좀 됐을 것 같고요. 이 교황만 만약에 만나게 되면 그 뒤로 일은 어느 정도 이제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흘러가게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드릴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육 번 동전 카드인 Compassion. 이 카드는 어, 제가 이 두 사람을 동일 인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림을 기획했거든요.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소울님은 지금 나를 잘 챙겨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챙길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어, 육체적인 피로, 그 다음에 정신적인 피로, 뭐 이런 어떤 나를 더 챙기고 나를 보살펴 줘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다른 사람보다. 왜냐면, 어, 여기는 이 십 번 나무 카드. 지금 내가 많이 힘들고, 어, 노력, 힘들게 노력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럴 때 남을 챙기기보단 내가 조금 더, 어, 힘내서 버틸 수 있게끔 나를 잘 챙겨줘야 된다라는 의미로 이 육 번 동전 카드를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릴렉스. 여유 가져요. 충분히 여유를 가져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도 늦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나를 챙겨야 된다고요. 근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릴렉스. 여유 가지시고 조금 내 긴장을 풀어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조만간 깜짝 행운으로 인해서 소울님의 어떤 노력이나, 어, 어떤 내가 준비했던 것이 보상을 받고 일이 어느 정도 원만하게 잘 처리가 되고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시고 긴장 안 하셔도 괜찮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살다 보면 너무 갑작스럽거나 절박해지는 순간을 만나게 돼요. 그 순간 누군가 공감해주고 괜찮을 거라고, 잘 풀릴 거라고 말해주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특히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전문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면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희망이 되죠. 저는 운 전문가인데요. 제가 소울님께 한마디 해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Queen of Wands, 여왕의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팔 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육 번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네, 음, 지금 보시면 이 여왕의 나무 카드는 어, 어떤 의미로 해석될 수 있냐면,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라는 그 고사성어로 이 카드를 표현할 수 있거든요. 소울님께서 여러 방면으로 많이 노력을 하고 애를 썼어요. 근데 그것이 어떤 하나의 이런 어, 목걸이처럼 꿰어지지가 않아서 하나하나 보면 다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할 때 이 여왕의 나무 카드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소울님께서는 어떤 걸 원하냐면, 어, 내가 노력했던 것 중에 내가 지금 뭔가 이제, 어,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이상이 오롯이 좀 평가를 받고 그리고 거기서 돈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 금전적인 어떤 수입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팔 번 동전 카드는 한 명의 사람이 장인이거든요. 이 사람이 오랫동안 동전을 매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쌓이죠. 차곡차곡 지금 보시면 쌓이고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 저울을 든 사람이 여기 있는 사람에게 돈을 주죠. 받아야 될 대가를 응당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소울님이 했던 노력이 이제 안정적인 돈으로 연결되는 행운이 가까운 미래에 있을 겁니다. 근데, 어, 소울님이 생각했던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의외의 것에서 행운이 있어서 거기서 돈이, 꾸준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이 기회를 소울님이 만나기 전에는 너무 한 가지에 딱 올인하지 마시고 조금 더 폭을 넓게 봐서, 어, 나에게 기회가 있을 만한 것이 어디에 있나 이렇게 좀 이렇게 좌우로 살피셔야지, 하나만 너무 오롯이 보면 다른 데서 있을 수 있는 이런 안정적인 금전의 보상이나 아니면 기회가, 어, 기회를 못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영 번 The Dreamer, 몽상가 카드거든요. 몽상가라는 거는 꿈꾸는 자예요. 현실성보다는 비현실성이 있다. 근데 이 카드는 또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이 가린 눈이 날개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눈을 뜨게 되면 어, 오히려 이 눈 가리고 있던 것들이 날개가 돼서 날아간다 라는 건데, 마음껏 상상하고 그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게끔 어, 소울님이 노력도 하고 운도 있, 있다라는 카드인데, 제가 이 카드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너무 하나에 딱 올인하고 그것만 바라보면 다른 곳에서 있을 수 있는 기회를 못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껏 상상하고 조금 더 시야를 넓게 보고 하는 연습을 지금부터 하시면 가까운 미래에 생각지 않은 곳에서 깜짝 행운이 있어서 돈이 만들어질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뽑아볼게요. 트래블. 여행을 떠나요. 일상에서 벗어나세요. 낯선 곳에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가 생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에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지 않은 낯선 곳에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 깜짝 행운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뭐 많이 돌아다니시는 것도 좋고 여행을 다니는 것도 좋고 어, 꼭 하나가 아니라 다른 쪽도 바라보는 거 좋고 라는 의미에서 이 소울 메시지 카드에서 여행을 떠나요가 나왔네요. 여기 있는 이 메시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살다 보면 너무 갑작스럽거나 절박해지는 순간을 만나게 돼요. 그 순간 누군가 공감해주고 괜찮을 거라고, 잘 풀릴 거라고 말해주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특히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전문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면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희망이 되죠. 저는 운 전문가인데요. 제가 소울님께 한마디 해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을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십이 번 The Hangman, 순교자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십팔 번 The Moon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사 번 The Emperor, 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네, 음, 여기에는 이 십이 번 The Hangman, 순교자 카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혹은 매-, 거꾸로 매달려 돌아가신 베드로 카드라고 해서 자신의 어떤 신념이나 목적이나 소신이 굉장히 뚜렷한 카드고, 그리고 여기에 나는 올인하겠다라는 스스로에 대한 어떤 확신도 있고, 그리고 이루어낼 수 있는 능력도 있는 사람이에요. 보시면 뒤에 이렇게 후광이 비치죠. 그런데 잠깐 소울님께서 십팔 번 The Moon 카드라 그래서 나의 어떤 이 굳은 신념이나 어떤 확신에 좀 흔들림이 생겼어요. 뭐 다른 더 좋은 게 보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기다리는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 좀 자신감을 잃었거나 아니면 초조함이 생겼을 수도 있고요. 근데, 어, 조만간 있을 깜짝 행운은 뭐냐면 이 순교자 카드가 사 번 The Emperor, 황제 카드가 됩니다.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리가 생긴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왕좌에 앉아 있는 거거든요. 왕좌에 앉았기 때문에 이제, 어, 더욱더 확신이 생기고 나에게 어떤 지위라든지 보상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조만간 있을 진짜 깜짝 행운은 소울님께서 내가 애초에 마음 먹고 확신을 가졌던 곳에서 더 확신을 갖고 더 올인할 수 있을 만한 현실적인 어떤 제안이나 자리나 금전적인 보상이 깜짝 행운으로 있어서 잠깐이나마 흔들렸던 나의 마음이나 목적이 더 확고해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깜짝 행운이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십 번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거든요. 이 카드가 Fortune, 운, 말 그대로 소울님에게 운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카드는 이제 지상의 운 카드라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나 환경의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어, 아래에 있는 손이 소울님이라면 위에 있는 손이 나를 도와주는 어떤, 어, 존재, 사람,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소울님의 목표나 목적이나 계획을 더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환경의 변화가, 어, 운적으로 소울님에게 있을 거고, 그것이 오늘의 주제인 깜짝 행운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랜 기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오늘의 주제가 조만간이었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안에, 어, 이런 소울님에게 운이 들어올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뽑아볼게요.
Overcome. 극복하세요. 정면 돌파하세요. 위기를 극복하고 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오늘 했던 이야기를 거의 요약해놨네요. 네. 정면 돌파하시면 소울님의 목적이나 어떤 소신, 꿈이 더 확고해지고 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네, 정면 도사, 돌파할 수 있는 능력도 있는 분이고 깜짝 행운으로 운도 있으니까 네, 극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살다 보면 너무 갑작스럽거나 절박해지는 순간을 만나게 돼요. 그 순간 누군가 공감해주고 괜찮을 거라고, 잘 풀릴 거라고 말해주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특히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전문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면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희망이 되죠. 저는 운 전문가인데요. 제가 소울님께 한마디 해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